어르신, 그 말 그냥 하지 마세요. 말 한마디가 당신의 품격을 떨어뜨리고 친구들이 떠나갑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의 무게가 커집니다. 그런데 자기도 모르게 내뱉는 그 한마디가 사람을 잃고 평판을 망치고 외로움을 부를 수 있으며 친구들이 멀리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 세가 넘어가면서 더 이상 필요 이상의 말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냥 조용히 사는 것도 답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 지혜롭다, 말하면 손해다가 아니라 이제부터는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어떻게 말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땐 말로 설득하고 말로 앞서갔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보다 표정, 눈빛, 짧고 정확한 한마디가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 조용하지만 따뜻하게, 짧지만 깊이 있게 우리의 경험이 담긴 말 한마디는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그 말, 당신이라서 할 수 있는 말이네요. 이 한마디가 듣고 싶은 거죠. 그래서 말은 줄이되 지혜는 더해야 합니다. 말수는 적어져도 존경은 더해지는 그런 말. 그게 바로 나이 든 어른이 전할 수 있는 진짜 말의 품격. 이제 시작합니다. 끝까지 시청해보세요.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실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보세요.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혹시 내가 다 겪어봤어, 이런 말 자주 쓰시나요? 내가 겪어봤으니 내가 뭘 안다고, 이런 식으로 말하다 보면 오히려 상대의 마음을 닫게 만듭니다. 내가 겪었던 경험이 도움이 될까 해서 말해보는 거야. 하지만 너의 생각도 중요해. 이렇게 말하면 상대는 더 마음을 열고 우리 이야기에 귀 기울입니다. 그러면 어떤 말이 지혜로운 말일까요? 어떤 말이 존경을 받는 말이 될까요? 어떤 말들이 친구들이나 사람들에게 호감이 될까요? 다락방 이야기에서는 나이 들어가면서 말하면 손해인 여섯 가지와 친구들에게 호감이 가는 말들과 어떻게 말하면 좋은 말들에 대하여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들이 노후에 모든 사람들에게 공감과 호감이 되는 지침이 되길 바랍니다. 만약 오늘 영상이 유익하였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말할수록 손해인 여섯 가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재산 이야기 하지 마세요. 나 집 두 채 있어요. 우리 자식들한테 상속은 다 준비해놨어요. 퇴직금 받아서 노후는 걱정 없어요. 이런 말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수록 자기도 모르게 재산 이야기 혹은 자식에게 얼마나 도와줬는지에 대한 말이 입 밖으로 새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말들은 자랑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의외로 크고 작은 위험을 불러올 수 있다는 사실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이런 자산에 대한 말들은 말할수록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기와 질투를 부른다면 믿으시겠어요? 사람 마음은 참 묘합니다. 겉으로는 와, 대단하세요 해도 속으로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잘 살까?
라는 질투와 비교의 불씨가 피어오른답니다. 특히 같은 연배나 지인들 사이에서 나만 뒤처진 건가? 라는 불편한 감정을 불러올 수 있죠. 재산 이야기는 상대의 마음에 불필요한 감정의 파동을 만듭니다. 그로 인해 관계의 거리가 멀어지기도 하지요. 또한 의심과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저분 돈이 많다더라. 이런 소문은 순식간에 퍼집니다. 의도하지 않았는데도 주변 사람들이 갑자기 돈을 빌리려 하거나 투자를 권유하거나 심지어는 사기를 노리는 사람까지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재산은 많을수록 조용히 해야 하며 드러낼수록 표적이 되는 세상입니다. 게다가 자녀 문제에 불씨를 키울 수 있습니다. 형제 간 갈등의 씨앗이 되곤 합니다. 자녀가 모두 착하고 이해심이 많아도 부모의 말 한마디에 마음의 균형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상속 이야기는 특히 말할수록 더 조심스러워져야 하는 문제입니다. 재산은 말이 아니라 태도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좋을까요? 위험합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간단한 방법을 알게 됩니다. 재산 이야기도 하지 말고 자식 자랑도 하지 말고 나이 들어서 대체 무슨 말을 하며 살아야 하죠? 이런 질문 참 많이 받습니다. 아니, 이 나이 되도록 살아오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잃었는데 그걸 자랑도 하지 말라니 섭섭하다는 거죠. 하지만요, 여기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자랑이나 재산 이야기는 때론 듣는 이에게 비교와 거리감을 줍니다. 특히 돈 이야기, 집 이야기는 듣는 사람도 돈 걱정 많은데 나는 괜찮아 하는 듯 들리면 그 말은 위로가 아니라 부담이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이렇게 말하세요. 먼저 공감하는 말을 하세요. 요즘 물가 참 많이 올랐죠. 나도 시장 가면 깜짝 놀라요. 이렇게 말문을 트이면 상대방도 자연스레 마음을 엽니다. 또한 경청하는 자세로 대화하세요. 자기 이야기보다 요즘은 어떠세요? 건강은 좀 어떠신가요? 하고 먼저 물어봐 주세요. 나누는 마음은 귀로도 전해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돈 이야기, 자식 자랑보다 내가 겪은 것 중 당신께 도움될 이야기, 내가 느꼈던 따뜻한 순간, 이런 것들을 나누는 게 더 오래 기억되고 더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알면 도움이 되는 것이 있죠. 말을 아끼는 지혜도 가끔은 필요합니다. 침묵도 말이 될 수 있거든요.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러니 걱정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은 아주 많습니다. 다만 듣는 사람의 마음을 먼저 떠올려보는 지혜, 그게 가장 큰 말재산 아닐까요? 플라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재물은 말로 자랑하는 순간 가벼워지고 침묵 속에서 지켜질 때 무게를 가진다. 우리의 노후는 말로 치장할수록 초라해지고 조용히 준비한 사람일수록 든든하고 아름답습니다. 부유하더라도 티내지 않는 분, 많이 가졌지만 늘 검소한 분, 자녀에게 모든 걸 해줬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분, 이런 분들이야말로 진짜 어른이 아닐까요? 두 번째, 여러 사람 앞에서 남의 험담입니다. 정말 하고 싶어 입이 너무 근질거리죠? 들어보세요. 말은 마음의 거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말이 무거워집니다. 말 한마디에 품격이 나타나고 말 한마디에 사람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조심해야 할 말이 있습니다. 바로 남의 뒷이야기, 험담입니다. 험담은 순간적인 공감을 얻을 수는 있지만 결국 내 이미지를 갉아먹는 칼날이 됩니다. 말은 남을 향하는 듯하지만 돌고 돌아 내게 되돌아옵니다. 그 사람, 원래 좀 그런 사람이야. 그 집안 사정이 말이 아니래. 사돈의 팔촌까지 엉망이라잖아. 처음에는 가볍게 흘리는 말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은 자꾸만 외로워집니다. 왜일까요? 험담을 듣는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 사람이 저렇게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하면 나 없는 자리에서는 내 이야기까지 하지 않을까. 그 순간 신뢰는 사라지고 당신의 말은 정보가 아니라 불안 요소가 됩니다. 당신의 인간관계를 좁아지게 합니다. 험담은 어느새 주변 사람을 멀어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저 사람 곁에 있으면 피곤하다고 느낍니다. 조용히 거리를 두고 조용히 연락을 끊죠. 결국 고립은 말로 시작됩니다. 또 다른 하나 들어보세요. 당신을 성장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타인을 이야기하는데 시간을 쓰는 사람은 자신을 돌아볼 기회를 놓칩니다. 남의 약점을 보고 웃다 보면 자신의 단점은 점점 커집니다. 결국 험담은 진실보다 과장되고 처음엔 그 사람 요즘 좀 힘들대였던 말이 나중엔 그 사람 회사에서 쫓겨났대로 바뀝니다. 험담은 입에서 입으로 옮겨가며 점점 부풀어지고 결국은 누군가에게 상처와 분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말의 시작이 당신이었다면 책임은 결국 당신에게 돌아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험담 대신 이런 말을 해보세요. 그 사람도 힘든 일이 있겠지요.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나는 아직 그분에 대해 잘 몰라요. 이런 말은 상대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기고 당신에게 지혜로운 품격을 안겨줍니다. 험담은 타인을 다치게 하기 전에 내 인격을 먼저 무너뜨립니다. 말을 줄이고 마음을 채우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침묵은 지혜입니다. 어른이 된다는 것은 모든 것을 말하지 않는 법을 아는 것입니다. 세상을 오래 살아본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말로 사람을 평가하거나 말로 마음을 채우는 시기가 아닙니다. 묵묵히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그 어떤 말보다 따뜻한 미소로 대답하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대화법입니다. 세 번째, 자식 자랑하지 마세요. 자식 자랑 팔불출이라 하잖아요. 그런데 하고 싶어 안 달라져. 집중해 잘 들어보세요. 우리 아들은 말이야, 서울에 있는 큰 회사 다녀. 이번에 과장으로 승진도 했어. 회사에서도 인정받는다니까. 이런 말 어디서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모르게 그런 말을 하고 있었던 적도 있을 겁니다. 아이 키우느라 고생 많았고 이만큼 커준 것만으로도 기특하고 고맙고 그래서 자랑하고 싶은 그 마음 누구보다 공감합니다. 하지만 말이라는 건 그 말이 어떤 마음에서 나왔느냐 보다 어떻게 들리느냐가 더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요. 그게 꼭 자랑으로만 들리진 않을 수 있거든요. 어느 날 동네 친구들과 모임이 있었어요. 다들 웃고 떠들고 있었죠. 그중 한 분이 자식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아들 이번에 이직했는데 연봉이 억 단위래. 사위가 의사인데 병원 하나 차린다더라니까. 다들 웃으며 와 대단하네 하고 맞장구를 쳤지만 그 자리에 조용히 앉아있던 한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며칠 전 취업 준비 중이던 아들이 면접에서 떨어졌거든요. 밤새 울며 속상해하던 아들을 위로했던 마음이 그 자랑 한마디에 다시 무너지는 듯했죠. 그 사람은 속으로 조용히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난 자식 키우는데 실패한 걸까? 물론 자식 자랑이 나쁜 건 아닙니다. 자식이 잘 된 건 부모의 노력과 희생의 결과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말이라는 건 나누기 위해 하는 거지 비교를 만들기 위해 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나이 들수록 우리가 진짜 나누어야 할 건 정보나 성공담이 아니라 공감과 따뜻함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이렇게 말해보세요. 다음번에 누군가 자식 이야기를 꺼낸다면 굳이 자랑 대신 이렇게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애도 그냥 평범하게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 나야 뭐 건강하게 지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혹은 자식은 다 비슷비슷하지. 나보다 더 어른 같아질 때가 많아. 이런 말들은 겸손하면서도 따뜻하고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공감을 줍니다. 또한 자식 자랑보다 더 좋은 말이 있습니다. 내 자식은 요즘 어때? 잘 지내? 상대의 자식에게 먼저 관심을 보이는 겁니다. 이 한마디로 상대는 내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라는 따뜻한 인상을 받을 수 있죠. 자식 자랑은 잠깐 기분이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에게 공감을 주는 말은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진짜 지혜로워졌다는 걸 보여주는 건 많이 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 알고도 말 아끼는 것입니다. 입으로 자랑하기보다 마음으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지혜. 그게 진짜 품격 아닐까요? 네 번째, 가족 갈등을 말하지 마세요. 시어머니, 며느리 흉을 보고 싶어 안 달라져. 요즘 며느리가 나를 얼마나 무시하는지 몰라. 우리 사위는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마음에 안 들어. 우리 딸은 말이야. 엄마 말은 귀담아 듣지도 않아. 이런 말 누구에게든 한 번쯤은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억울하고 섭섭하고 마음이 상하니까요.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으면 가슴이 답답하고 이야기하면서 위로라도 받고 싶은 거죠. 하지만 말이란 게 누구에게 어떻게 어디서 하느냐에 따라 위로가 될 수도 있고 갈등이 더 깊어질 수도 있습니다. 가족 간 갈등을 친구들도 처음엔 위로하려 했지만 이야기가 길어지고 반복되자 하나 둘씩 시선을 피하고 말수가 줄었습니다. 결국 자신이 더 외로워졌습니다. 말은 했지만 위로는 못 받았고 속은 더 쓰리고 허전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가족 간 갈등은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말하면 듣는 사람도 불편해지고 자신의 감정도 더 증폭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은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인생을 불행으로 포장하는 도구가 되어버리기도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다음에 비슷한 이야기를 꺼내고 싶다면 한 걸음 물러서서 이렇게 표현해보는 건 어떨까요? 요즘은 서로 사는 방식이 달라서 나도 배우는 중이야. 내 마음을 다 이해 못해도 그래도 그 애도 나름대로 애쓰는 거겠지. 이렇게 말하면 듣는 사람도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그래도 당신 참 지혜롭다는 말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마음에 품어보면 좋습니다. 내가 말한다고 바뀌는 건 아니지만 내가 바뀌면 관계도 달라지더라. 우리는 나이 들수록 말로 싸우기보다 말로 감싸 안는 지혜를 배워야 합니다. 가족은 내 마음 같지 않고 오해는 쌓이지만 그 속에서도 조금씩 다가가는 노력은 언젠가 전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늙었다는 소리보다 지혜롭다는 말 듣는 어른의 모습 아닐까요? 다섯 번째, 건강과 병. 말할수록 삶이 무거워집니다. 건강이 최고야 하고 말하고 싶어지죠. 들어보세요. 건강 이야기 어디까지 해야 할까요? 나이가 들면 자연스레 모임의 화제도 바뀝니다. 젊을 땐 자녀 이야기, 중년엔 직장 이야기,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어디가 아프다, 무슨 약 먹는다, 어느 병원에 다녀왔다가 대화의 중심이 되죠. 그러나 건강 이야기, 병 이야기는 말할수록 손해를 부를 수 있는 위험한 주제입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건강 문제는 가장 사적인 이야기이면서 듣는 사람에게는 가장 무거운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왜 건강 이야기는 조심해야 할까요? 듣는 사람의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나 요즘 혈압이 또 오르더라고. 약만 다섯 알 먹고 산다니까. 아는 사람 암 판정 받았대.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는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기운이 빠지고 내가 이 얘기를 계속 들어야 하나 싶은 생각에 피하게 됩니다. 물론 걱정되는 마음에 하는 이야기지만 지나치면 관계를 소모시킬 수 있어요. 사람을 아픈 사람으로 기억하게 만듭니다. 건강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은 점점 그 이미지가 굳어집니다. 저 사람은 늘 어디가 안 좋다더라 하는 인식이 생기면 사람들이 편하게 대화하기 어려워지죠. 나도 모르게 늘 아픈 사람이 되는 것. 그건 자존감과 관계 모두에 마이너스를 줍니다. 불필요한 비교와 불안을 만듭니다. 나는 혈압 백오십이야. 그 정도면 양반이지. 나는 백육십 찍었어. 나는 암 수술만 두 번 했지. 이런 식의 대화는 끝없는 비교를 낳고 듣는 사람에게 불안감만 남깁니다. 특히 건강에 예민한 사람은 남의 병 이야기에 자신도 괜히 더 아픈 것 같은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병은 말로 치유되지 않습니다. 건강 걱정을 말로 꺼낸다고 몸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꾸 말하다 보면 병이 내 삶의 중심이 되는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신도 모르게 아픈 이야기에 집착하며 더 우울해지고 더 불안해집니다. 플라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몸이 아픈 것보다 병을 입에 달고 사는 마음이 더 아프다. 건강은 조용히 관리하는 것. 진짜 건강한 사람은 자신의 병을 말로 떠벌리지 않습니다. 아프더라도 차분히 받아들이고 묵묵히 운동하고 음식 조절하고 의사 말 잘 듣고 남들 앞에서는 여전히 미소 지으며 살아갑니다. 그게 노년의 품. 건강 이야기 대신 이런 말을 해보세요. 이게 해답입니다. 오늘도 잘 지냈어. 요즘 아침 산책하니까 기분이 좋지요? 하루하루 살아있는 것만으로 감사해요. 이런 말은 듣는 사람도 편안하게 하고 말하는 나 자신에게도 긍정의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병은 조용히 돌보아야 낫고 떠벌릴수록 깊어진다. 나이 들수록 건강 이야기는 줄이고 감사와 미소는 늘려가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과거를 후회하는 말을 하지 마세요. 왕년에 내가 이랬어. 자랑하고 싶죠. 끝까지 들어보세요. 말이 바뀌어집니다. 내가 그때 그랬다면 지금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그때 내가 그 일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지금보다 훨씬 나았을 텐데. 이런 말 자주 하시죠? 하지만 과거를 자꾸 반복해서 떠올리면 현재의 삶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한 연구에서는 자꾸 과거를 돌아보는 사람들이 현재의 기회도 놓치고 미래에 대한 희망도 잃어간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데 방해가 될 뿐입니다. 과거의 실수를 자주 떠올리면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집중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반복될수록 자기 비하의 감정이 커져 몸과 마음의 건강에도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의하면 과거의 실수를 자꾸 떠올리면 면역력이 떨어진다는 연구도 있었습니다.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쌓이면 혈압도 상승하고 심장병이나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해보세요. 과거를 떠나 현재를 살아가기 위해 후회하는 마음을 없애는 방법으로는 현재를 충실히 사는 것입니다. 그때 잘했으면 어땠을까? 그때 그 일을 하지 않았다면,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보자라고 말해보세요. 현재를 살아가는 데 집중하다 보면 과거에 대한 후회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에 대한 희망도 커집니다. 모든 일을 잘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실수하고 후회했던 일들이 지금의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 후회 대신 긍정적인 에너지가 솟구칩니다. 실수는 누구나 한다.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다. 그걸 통해 내가 성장할 수 있다. 이 말로 자신을 용서하고 과거의 실수에서 배울 수 있습니다. 실수에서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과거의 실수와 후회는 우리 모두에게 있는 자연스러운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자꾸 되새기기만 하면 우리의 현재와 미래가 희미해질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과거의 후회에서 벗어나 지금 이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살아가 보세요. 그것이 건강한 삶을 사는 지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생활에 도움이 되셨다면 다락방 이야기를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큰 힘을 얻으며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주시면 귀한 의견을 듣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도 건강하고 활기찬 나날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